Here I am.
Here I am.
Here I am. 하나, 둘.
Here I am. 안녕하세요, 앨리스입니다.
2년 3개월 만에 컴백하셨잖아요.
우리 블리스도 더 너무 보고 싶어져가지고
빨리 이제 블리스 여러분 만나서 뭐 팬미팅이나
블리스 분들의 감사한 마음을 전해드리고 싶었어요. 그래서
유경 씨 찍고 싶은 광고가 있다고 들었어요. 포카리 스웨트.
시원해.
잘 어울리는데? 네. 혹시 다른 광고 뭐 찍고 싶으신 거 있으시면?
저 섬유유연제.
네. 섬유유연제 좋다 좋다 좋다.
향긋해.
부드러워. Tears.
저희가 그게 있어요. 세계관.
맞아요.
혹시 그러면 매력을 보여주실 수 있나?
퇴근길 팬미팅 앨리스 편 1부
저와 유경 소희 이야기는 오직 팬투앱에서
만나요.